오늘 아침 우리 같이 묵상하면서 은혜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이 회심한 후에 다메섹을 거쳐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그것은 그가 예수님의 제자들과 또 믿음의 형제들과 사귐을 갖고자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예루살렘에 왔다는 소리를 들은 제자들은 그를 두려워하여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참 제자라는 것이 믿기지 않은 것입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사도행전 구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사울이었을 때 얼마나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두렵게 했는가를 알 수 있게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어려울 때에 그를 돕겠다고 나선 이가 제자들 사이에서 신망을 얻은 바나바입니다. 그의 이름은 본래 요셉이었지만 사도들이 그를 위로의 사람 바나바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사도행전 사 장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바나바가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았기에 성도들은 그를 착한 사람이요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칭찬한 것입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런 그가 적극적으로 나서 사도 바울을 변론했기에 제자들이 그를 받아들였고 사도 바울은 담대하게 헬라파 유대인들을 향하여 예수의 이름 곧 복음을 증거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비록 가이사랴를 거쳐 자신의 고향 다소로 헬라파 유대인들을 피하여 내려갔지만 오늘 말씀처럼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해지고 주 안에서 든든하게 세워져 갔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짧은 말씀 속에는 건강한 교회, 하나님의 말씀과 뜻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신 모습이 살아있는 믿음의 공동체의 모습이 잘 그려져 있습니다. 예수님을 심하게 박해했던 자가 예수님을 만나고 새롭게 거듭나서 자신이 핍박했던 예수, 또 그 예수를 주님으로 믿는 자들을 옥에 가두거나 생명을 빼앗는 것도 서슴지 않던 자의 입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불려지고 찬양하는 모습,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고 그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 주님을 경외함으로 자신의 믿음의 삶이 혹여 다른 형제들에게 누를 끼치지 않을까 조심하는 모습, 성령의 역사하심이 교회 안에서 성도에게서 성도들 사이에서 살아있는 모습, 그리하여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교회가 되어서 믿음의 사람들, 다시 말해 성도들의 수가 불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의 교회의 자화상이 초대교회의 이 모습으로 다시 거듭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저 교인 수 늘리는데 정신이 팔려있고 교회의 규모만 키우려고 하고 교회 안에서 서로 화합하기보다는 분열을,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따르는 순종의 자세보다는 사람의 말과 뜻이 앞서 있는 교회의 모습은 십자가를 지신 주님 앞에 참으로 부끄러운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 없는데 교인의 수만 많으면 무엇하겠습니까? 주님의 사랑은 없는데 교회 건물만 크게 세우면 무엇하겠습니까? 주님을 경외하지도 않으면서 십자가를 높이 달면 무엇하겠습니까? 교회 안에 성령의 역사하심이 없다면, 성도 안에 성령의 내주하심이 없다면 교회도 성도도 새롭게 거듭날 수 없는 것입니다. 교회와 성도가 예수 안에서 새로워지지 않는다면, 또 새로워질 수 없다면 그것은 영적으로 죽은 교회, 죽은 성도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서로 다투기를 좋아한다면 예수 안에서 형제요 자매라 부르기에 세상 사람들에게 참으로 부끄러운 모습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런 믿음의 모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고린도후서 육 장 삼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의 삶의 방향과 모습과는 사뭇 다른 삶의 방향이고 모습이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와 여러분 모두가 초대교회의 성도들의 삶을 생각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하여 그들이 예수 안에서 어떤 기쁨으로 살고 갔는지를 살피면서 내 믿음의 삶을 회복하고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의 삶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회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을 경외함으로 성령께서 주시는 위로에 충만하심이 내 삶의 구석구석에 스며들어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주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나를 당신의 생명보다 더 사랑하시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